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서도 가을은 풍년을 기약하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땀 흘려서 가꾼 보람을 한껏 누려볼 계절이 머지않았습니다.
새마을 풍년제가 전주에서 열렸습니다. 이 풍년제는 전라북도에서 올해 쌀 500만 섬을 돌파한 벼농사를 비롯해서 밭곡식과 과실류에 이르기까지 대풍작을 이룬 것을 전체 도민과 함께 기뻐하고 내년의 풍년을 기약하는 뜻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대구 능금의 명성을 다시 찾고 그 전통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제1회 대구 능금대회입니다. 맛 좋고 품질 좋은 사과를 더 많이 생산할 것을 다짐한 이날 대회는 사과 품평회와 먹기대회 그리고 우량품의 전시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중부 동해안인 울진군 직산 1리의 어촌 새마을입니다. 지난 10월 태풍 플랜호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이곳 어민들이 새마을 정신으로 굳건히 일어서서 오히려 그 전보다도 더 많은 어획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꽁치와 방어는 잡아오기가 무섭게 냉동이 돼서 해외 시장에 수출되고 있는데 지난해 어획량보다도 한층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지난해 가격보다 높아져 제값에 팔리고 있어 어민들의 소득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강원도 양양의 남대천을 비롯해서 삼척의 오심천 등 동해안 11개 하천에서는 요즘 연어잡이가 한창입니다. 수산당국이 3, 4년 전에 인공부화시켜 방류한 치어들이 북태평양 등 먼 바다에 나가 성어가 된 뒤 해마다 늦가을이면 산란을 위해 자신들이 태어난 하천으로 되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잡은 연어는 알을 뽑아서 해당 지역 내수면 연구소와 시험장으로 보낸 뒤 킬로그램당 5,000원가량의 높은 가격으로 전국에 팔려나갑니다. 암컷 한 마리의 평균 산란수는 2,500개에서 3,000개 정도며 60일이면 부화됩니다. 올해는 15,000여 마리의 어미 연어를 잡아 1,055만 개의 알을 채집해 내년 3, 4월에 치어 846만 마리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말은.
정부 수립 10주년과 건군 18세 국군의 날을 경축하는 대규모의 공중전시가 10월 8일 한강 모래사장 상공에서 벌어졌습니다. 한미 공군이 참가한 이 호화스러운 하늘의 쇼를 보시려고 이 대통령 내외분을 비롯해서 이날 내한한 맥켈로이 미 국방장관과 내외 귀빈 다수가 관람대에 참석했습니다. 먼저 우리 공군 제트기 편대의 불렬비행, 이어서 공중급유, 커다란 급유기에 매달린 제트기는 마치 어미소의 젖꼭지에 매달린 송아지처럼 보였습니다. 다음은 한강 모래밭에 가상적진지를 세워놓고 우리 공군의 F-86 세이버 제트기의 맹렬한 대지 공격이 벌어졌습니다. 백발백중의 명중률을 보이는 우리 하늘의 용사들의 공격에 적진은 골고루 부서지고 강원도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가 그칠 사이 없었습니다.
다음은 낙하산 부대의 강하. 수송기에서 떨어지는 낙하산은 맑은 가을 하늘을 아름답게 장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공군 최초의 헬리콥터 사열도 있었습니다.
지난 9월 1일 추계경마의 첫 스타들을 장식하는 미스코리아 상배 특별경마 레이스가 서울 경마장에서 거행되었습니다. 미스코리아 박현옥 양, 그리고 준미스, 또한 김강수와 그의 악단, 기타 많은 남녀 가수들이 참석한 이날의 경마장은 개장 이래 처음 보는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날 박현옥 양은 1등을 한 한광복 기수에게 상장과 상품을 수여했습니다.
고려대학과 연세대학의 전통적인 연고전. 가을이 깊어가는 하루, 강의실과 실험실, 도서관에서 나와 마음껏 공을 굴리고 응원을 하며 젊음을 발산하는 대학생들. 내일을 위한 축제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9월 28일 수원에 있는 농촌진흥청 작물시험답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한 삼부 요인, 외교사절 등 많은 동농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5회 벼베기 대회가 베풀어졌습니다. 박 대통령은 농정 관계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익숙한 솜씨를 보였으며 박 대통령은 농업기술 보급으로 증산에 더욱 힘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베어낸 벼는 참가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탈곡됐으며 박정희 대통령은 일일 농부가 되어 농민들의 노고를 몸소 겪으면서 풍년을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
설악의 단풍이 곱게 물들면서 하루 20여 킬로미터씩 남쪽으로 내려와 금수강산 삼천리가 만산홍엽으로 장관을 이루는 계절입니다. 이 어김없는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 우리는 자연의 법칙과 질서를 배우게 됩니다.
서추위가 지나고 난 깊은 산골 외로운 산사에 서 있는 감나무들. 겨우내 까치밥으로 남겨놓은 스님들의 넉넉한 배려로 때깔 좋은 열매를 그냥 달고 있습니다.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접어드는 산촌에는 이제 가을 거지가 마무리 단계에 이르면서 감자 농사 또한 푸짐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감자와 더불어 옥수수 농사도 많이 짓는 강원도 산골의 풍경은 그림같이 아름답습니다. 토종꿀을 생산하는 일도 산촌에서는 중요한 사업입니다. 이곳 설악산 미천골에서 30년 동안 양봉을 해온 김영만 씨의 경우 다섯 식구의 가장으로 60대 초반인 그는 450개의 벌통을 놓아 1년에 900대의 토종꿀을 생산해냅니다. 1년 내내 서로 다른 꽃에서 물어온 결실인 벌꿀을 보면서 우리는 자연의 위대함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철따라 바뀌는 여성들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갖가지 발표회가 저물어가는 가을의 아쉬움을 더하게 했는데, 지난 23일 조선호텔에서 있은 노란옷 패션쇼에는 49점의 겨울철 기성복과 한국적인 멋을 살린 18점의 하와이 수출용 의상이 발표돼서 이 자리에 모인 수많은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패션쇼에서 얻은 수입금은 모두 수재민에게 보내졌습니다. 한편 신문회관 화랑에서는 한상숙 수공예 연구소 회원 작품전이 베풀어져 현대자수를 비롯한 인형, 공예 등 주부들의 정성을 수놓은 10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됐는데, 가정미화를 위한 주부들의 아름다운 마음씨에서 시작된 이 수공예품이 최근에는 해외 수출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워커힐에서는 이연희 자선 미용 발표회가 베풀어져 여성의 아름다움을 한껏 펼쳐놓았습니다. 이날 발표회에는 각국의 여성 모델에 의해서 그 나라 특유의 의상과 짜임새 있는 아름다운 머리 모양을 보여주어서 찬사를 받았는데, 특히 이 자리에 참석한 귀빈들의 성금은 가난한 농촌 자녀 교육을 위해서 쓰이게 되어 이 발표회를 더욱 뜻깊게 했습니다. 여름까지 천자만홍을 자랑하던 아름다운 꽃들이 시들자 가을을 대표하는 국화가 도도하게 피어나 은은한 향기를 자랑합니다. 국화의 계절을 맞이해서 중앙공보관과 화신화랑 등 곳곳에서 국화전이 열려 길 가는 이의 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한편 지난 21일 연미회와 동우회에서는 각각 꽃꽂이 전을 베풀어 큰 성황을 이루었는데, 그윽한 가을의 무드를 조형한 많은 작품들이 보는 이로 하여금 저물어가는 가을의 아쉬움을 더하게 했습니다. 또한 이에 앞서 반도호텔에서는 요리전이 열려 가정주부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만두를 비롯한 밀가루 음식, 도시락 반찬 등 서민적인 음식이 있는가 하면 호합한 서양 요리도 전시되어 음식 솜씨를 더해보겠다는 수많은 주부들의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가을은 독서의 계절입니다. 책 속에 진리가 있고 동서고금 현인들과 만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은 책을 읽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좋은 책을 읽는 것은 과거에 가장 뛰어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에게는 책은 학생 때나 읽는 것이지 하고 외면해버리는 일도 있습니다. 물론 생활에 쫓기다 보면은 시간의 여유가 많은 건 아니겠습니다마는 그래도 틈을 만들어가며 책을 읽는 습관을 기르도록 해야겠습니다. 한편 제17회 독서주간을 맞이한 국립중앙도서관에서는 김건근 씨 등 독서의 모범이 된 사람들에게 근독상을 주는 등 갖가지 행사를 벌였습니다. 옛 시인은 서리가 하늘에 가득한데 독서만이 오직 낙이로다 하고 노래했습니다. 하루 30분이고 1시간씩이라도 꾸준히 책을 읽어나가 마음의 양식을 길러야겠습니다.
입동과 소설도 지나고 겨울로 접어들었으나 남쪽 섬 제주에는 아직 가을꽃이 한창입니다. 계절의 운행에 따라 피고 지는 꽃. 한치의 어김도 없는 자연의 질서 앞에서 우리도 보다 겸허한 마음으로 순리대로 살아가는 슬기를 배웠으면 합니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